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엑스씨 hardtail 자전거로 산을 타시려면 어, 가장 기본적으로 어, 산을 타기 전에 연습을 가장 많이 해야 될 부분은 계단 타기입니다. 어, 계단 타기가 어, 뭐 천천히 가는 거 하고요, 빨리 가는 거 하고, 그리고 뭐 안전한 속도로 가는 거, 이 세 가지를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을 때 그때 산에 가셔서 예, 낙차가 있는 그런 바위길이나 험로를 가신다 하시면 안전하게 예, 내려가실 수가 있어요. 예, 제가 봤을 땐 산에서 뭐 오르막은 걸어가시면 되니까 위험하지가 않은데, 예, 내리막에서 그렇게 낙차 사고가 좀 많이 납니다. 예, 그, 그때 어, 산에서 가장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는 어, 기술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계단 타기입니다. 예, 계단 타기, 계단을 어떤 계단이든 빠른 속도든 느린 속도든 뭐 적당한 속도든 마음껏 내가 가실 수 있다라면 예, 산에서 자빠질 일은 없으세요. 모든 게 계단 타기가 예, 응용이고요. 그런데 이런 이제 계단 타기를 뭐 하시는데 예, 자전거가 올마운틴 뭐 풀 쇼크 자전거라면 사실은 뭐 자전거 세팅에 대해서 어떤 뭐 변화도 필요 없습니다. 뭐 바꾸실 필요 없고요. 업그레이드 필요 없고 그냥 타시고 가셔서 계단 타시고 산을 타시면 되는데, 어, 올마운틴 자전거가 없고 일반 이런 에스씨 hardtail 자전거만 있을 경우에는 아, 우선 계단 타기 연습을 좀 이걸로 어, 하시겠다, 네, 하실 때는 세팅을 좀 변화를 주셔야 됩니다. 제가 가끔 영상을 보면 그냥 hardtail 자전거인데 뭐 산에 가셔가지고요, 뭐 약간 가파른 임도길을 내려온다든가, 예, 그냥 계단을 타신다든가 하시는데 좀 자세가 좀 어정쩡하시고 무조건 뭐 웨이트 백은 기본으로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왠지 좀 불안하고 위태위태하게 내려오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예, 사실 조금 뭐 안타까웠어요. 네, 사실 저는 지금은 hardtail 엑스씨 일반 자전거 트래블 포크 백 밀리미터 꽂은 그런 에스씨 자전거로는 사실 산을 안 탑니다. 네, 예전에는 많이 탔어요. 제가 첫 입문 자전거가 그때 육십오만 원짜리 엘파마 챔피언, 네, 그 뭐 스프링 막시하게 뭐 림 브레이크 가지고도 산을 아주 뭐 자유자재로 잘 탔는데 지금은 그게 많이 불편한 사실을 알고 있거든요. 처음에 사실 그 입문 자전거로 산을 제가 다니면서 삼백육십 도 공중부양이라고 하죠. 댕까이, 댕까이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한 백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때만 해도 사실 지금처럼 유튜브가 뭐 발전이 돼가지고 어 뭐라고 할까요? 뭐 정보를 어떻게 전해주는 매체가 산을 타기 위해서 어떤 세팅을 해야 되고, 뭐 핸들바는 뭘 쓰고, 스템은 길이를 어떻게 해야 되고, 뭐 타이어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정보를 전혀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몸으로 그냥 부딪히면서 하나하나 배워나갔죠. 아, 스템을 바꾸니까 다운이 안정적이더라. 핸들바를 바꾸니까 아, 다운이 안정적이네. 예, 타이어를 바꾸니까 아, 도로는 좀 힘들어도 산에서 오르막이 좀 좋고 내리막도 훨씬 안정적이더라. 이렇게 예, 배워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뭐 안장을 낮추니까 또 안정적이더라. 예, 이거 다 넘어지고 뭐 다치고 하면서 하나하나 예, 몸으로 배웠어요. 그때만 해도 사실 좀 어, 이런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또 지금처럼 뭐 붕붕 나르시는 고수들이 또 많이 없었죠. 네. 그리고 이제 뭐 보면 외국 그 영상들 보면 다 이제 붕붕 나르는 영상들만 있어요. <laughs> 자전거 세팅을 어째야 되고 뭐 그냥 뭐 드랍 점프 하- 할 때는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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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팅을 해야 되고 이런 건 있어도 그 산에 가서 가장 기본적인 거, 산에 가서 뭐 내리막 갈 때 자전거 세팅이 어떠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뭐 어떤 뭐 정보를 알려주는 매체가 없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 때는 거의 몸으로 다 때웠거든요. 그 몸으로 배웠죠. 어, 지금 만일에 이 에스씨 자전거, 이게 이제 일반 엑스씨 예, 자전거예요. 네, 이 자전거로 내가 지금 계단 타기를 연습을 하고 산을 가서 뭐 조금 타보고 싶다 라고 하셨을 때 뭐 세팅의 변화를 안 주고 그냥 가겠다. 예, 사실 조금 위험합니다. 근데 위험한데 예, 만일에 이 세팅을 가지고 가겠다 하시면 어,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예, 세팅은 좀 바꾸셔야 돼요. 어, 기본적으로 뭐 타이어를 바꾸면 좋은데 아니면 타이어 바꿀 여력이 없다. 그러면 뭐 타이어 공기압이라도 빼셔야 됩니다. 네, 한 십오에서 이십. 그리고 뒤에 타이어 공기압 역시 빼셔야 돼요. 네, 한 삼십 정도. 네, 그리고 나서 이 자전거로 계단 타기를 하겠다 하실 때는 안장 높이를 낮추셔야 됩니다. 웨이트 백을 보다 좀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안장 높이를 낮춰야 돼요. 그래야 안전합니다. 뭐 오 센티미터 정도 아니면 십 센티미터 정도. 예, 낮출수록 좋은데 그러면 또 오르막이 불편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올라갈 때는 안장을 정위치로 하시고 내려갈 때 안장을 조금 낮추세요. 예, 그렇게 내려가셔야 예, 뭐 계단 타기 할 때도 좀 더 안전합니다. 안장을 좀 낮추세요. 네, 오 센티미터나 뭐 많이는 십 센티미터. 그 상태에서 이제 다운을 치실 때 이제 최대한 웨이트 백 엉덩이를 뒤로 보내시죠. 예, 그리고 처음 연습하실 때는 뭐 적당한 속도로 계단을 내려가셔야 됩니다. 빠르지도 않고 너무 느리지도 않고 적당한 속도로 쭉. 그렇게 하시면 예, 잘 내려가죠. 그런데 타이어 공기압 안 빼시고 안장 높이 낮추지 않으시고 그 상태로 그냥 쭉 가시잖아요. 그러면 앞바퀴가 많이 털리거나 뒷바퀴가 슬립이 나서 속도가 좀 빨라져서요. 제어가 좀 안 돼서 내려오다가 그냥 계단을 다 내려와서 네, 그 평지 노면에 이 처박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네, 뭐 그냥 이 자전거로 내가 계단 타기를 하시겠다 하시면 예, 앞 타이어 공기압 빼시고 뒤 타이어 공기압 빼시고 안장을 좀 낮추세요. 예, 그러고 나서 계단 타기를 한번 잘 해보세요.
어, 근데 좀 여력이 있으시다면, 자, 이 자전거 가지고 내가 산을 타겠다 하실 때 제가 뭐 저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장 기본적으로 뭐 타이어하고 뭐, 네, 타이어 바꿀 여력이 없다, 네, 그러시면은 제일 먼저 바꾸셔야 될 건 스템입니다. 예, 스템 길이가 길면은 웨이트 백을 해도 몸의 중심이 앞쪽에 있거든요. 초보 때는 에, 몸의 중심을 최대한 뒤쪽에 두시는 게 삼백육십 도 공중부양을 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계단 타기 같은 거 하실 때 안정감이 훨씬 많아요. 스템 짧은 거 쓰시면. 그래서 제가 최대로 하면 오십 센티미터짜리, 아니 오 센티미터짜리, 오십 밀리미터죠. 오 센티미터짜리부터 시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조향에도 문제가 없고요. 예, 웨이트 백 하시기에도 적당합니다. 네, 그래서 스템을 오 센티미터로 바꾸시고 계단 타기를 하시면, 예, 무난하게, 예, 이 뭐 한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짜리 스템을 꽂았을 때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예, 계단 타기를 연습하실 수가 있어요. 예, 뭐 이것저것 안 하시고 하나만 하시겠다면 스템이라도 바꾸세요. 스템 뭐 얼마 안 합니다. 한 삼, 사만 원짜리가 많아요. 네, 그런 거 하셔도 됩니다. 어, 그게 가장, 음, 뭐랄까요? 하나만 바꾼다 했을 때, 예, 스템을 바꾸라고 제가, 예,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예, 이 점 삼오를 바꾸시고 또 한번 해보세요. 훨씬 안정적인 걸 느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핸들바를 조금 넓은 걸로, 네, 칠백이십 밀리미터나 뭐 칠백오십 밀리미터나 뭐 칠백팔십 밀리미터, 예, 키에 따라서 그거는 결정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안장을 좀 낮춰서, 예, 가야겠죠. 다운을 치실 때, 계단 연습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이 저 올마운틴을 타시는 분들은 안장을 적재적소에 필요한 때에 낮출 수 있도록 가변 시포스트를 달죠. 움직이는. 예, 그런데 뭐 일반 에스씨에는 그런, 어, 가변 시포를 달지는 않아요. 예, 무게가 무거워지는 거를, 어, 싫어하시기 때문에 <laughs> 그걸 달면은 뭐 한 삼백에서 오백 그램 증량이 되기 때문에, 네, 뭐 잘 하지는 않으세요. 에스씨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근데 산에서는 뭐 또 특히 또 계단 타기 하실 때는 안장을 낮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네, 가변 시포를 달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산에 가시기 위해서 내가 뭐 좀 연습을 한다 하실 때는 계단 타기를 연습을 하세요. 예, 천천히 가는 거, 빨리 가는 거, 그리고 적당한 속도로 가는 거, 세 가지. 아, 순서가 좀 바뀌었습니다. 예, 적당한 속도로 가는 것부터 연습을 하세요. 빠르지도 느리지 않게. 자, 그게 숙달이 되면 그 다음에 아주 천천히 가는 거, 최대한 천천히. 예, 그걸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 빨리 가는 연습을 또 해보세요. 예, 그걸 몇 번 하시다 보면 계단이 두렵지가 않게 됩니다. 내가 계단이 뭐 두렵지 않고 뭐 열 개든 이십 개든 삼십 개든 뭐 오십 계단이든 뭐 육십 계단이고 백 계단이든, 아, 두렵지 않고 내가 내려갈 수 있다라고 하실 때 산을 가시면, 예, 웬만해서 넘어지지 않으세요. 예, 모든 게 보면 계단 타기가 응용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계단 타기를 이제 일반 엑스씨로 연습을 하신다 하시면, 네, stem 오십 밀리미터 이하, 타이어, 네, 이 점 삼오의 공기압은 앞에 뭐 십오에서 이십, 뒤에는 삼십 피에스아이, 네, 그 정도 넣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핸들바 조금 넓은 거, 네, 칠백이십에서 뭐 칠백팔십 밀리미터, 네, 그리고 안장을, 예, 조금 낮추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편하신 만큼 낮추시면 되실 거예요.
아니, 적당하게. 적당하게. 어. 그렇지.
이번엔 빠르게?
아니, 편해? 어. Nice. 어, 좋은데. 그렇지. 지금 컨트롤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브레이크 너무 많이 잡네.
아니, 천천히 오는 거지. 쭉. 그렇지. 쭉. 오케이. Nice. 어, good. 야, 이걸 타네. <laughs> Nice. 또 좋고, 몸 뒤로. Weight back. Weight back. <laughs> Weight back 안, 안 했어. 그래서 그래. 응, 응. 응, 응. Nice.